어린이 여러분 안녕! 오늘도 에브라카데브라 선생님이 여러분에게 재미있는 영어 단어를 알려주기 위해 이렇게 귀엽고 조금은 무서운 친구들이랑 왔어요. 헉, 보여요? 맞아요. 이 친구 이름은 개구리. 이 친구는 좀 무섭게 생겼죠? 뱀. 이렇게 개구리, 뱀. 우리는 이런 친구들을 뭐라 그러냐면 좀 어려울 수도 있는데 따라해 볼래요? 파충류. 잘 알고 있다고요? 최고! 파충류도 알고 있구나. 모르는 친구들은 오늘 이 시간 선생님하고 배우면 돼요. 그러면 다시 한번 우리 파충류, 파충류 이렇게 세 개의 사운드로 하잖아요. 영어 나라에서는 파충류를 뭐라 그럴까? 선생님 입 잘 볼게요. Rep-tile. 이렇게 두 개의 사운드로 한대요. 다시 한번 선생님 입 볼게요. Rep-tile. 한 번 더. Rep-tile. 자, 파충류를 영어 나라에서는 두 개의 사운드를 뭐라 그런다고요? 헉, 최고! 너무 잘했어요. 자, 폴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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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는 개구리. 이 개구리를 영어 나라에서는 뭐라 그럴까요? 우리는 개구리 세 개의 사운드지만 영어 나라에서는 한 개의 사운드래요. 선생님 입 보면 frog. 맞아요. 한국어에는 없는 F 발음으로 시작을 해요. Frog. 할 수 있겠어요? 개구리를 영어 나라에서는 근데 혹시 이거를 frog 이렇게 하면 안 된대요. 한 개의 사운드로 frog. 맞았어요. 그러면 두 번째 친구는 자 봅시다. 혀가 낼름낼름하는 뭐예요? 뱀이 갈 때 뱀은 할 수 있겠어요? 자, 그래서 우리는 이 친구를 뱀 하나의 사운드로 하는데 영어 나라에서도 하나예요. 근데 아까 선생님이 뱀이 갈 때 뭐라 그런다 그랬어요? Snake. 한 개로 따라 한 번 더 들려줄게요. Snake. 해볼 수 있겠어요? 뱀을 영어 나라에서는 한 번 더. 맞아요. Snake 한 개로 해야지. 이거를 만약에 snake 이렇게 하면 안 된대요. 한 개로 snake. 잘했어요. 그 다음에는 누굴까? 와, 우리 니모를 보다가 만난 친구인데 맞아요. 바다 거북이. 거북이는 바닷속에서 사는 친구랑 땅땅 이렇게 육지에서 사는 거북이랑 좀 달라요. 그래서 먼저 바다에 사는 거북이는 두 개의 사운드예요. Turtle, 틀을 해도 되고 turtle로 해볼까요? 다시 한번 두 개의 사운드로 turtle. 자, 바다에 사는 거북이를 두 개의 사운드를 뭐라 그런다고요? 너무 잘했어요. 맞아요. Turtle. 바다에 사는 거북이는 turtle이라고 그러고요. 보는 것처럼 이렇게 육지에 사는 또 거북이가 있대요. 이 거북이도 두 개의 사운드인데 선생님 입 잘 볼게요. Tortoise. 한 번 더. Tortoise. 두 개의 사운드래요. 자, 이렇게 육지에 사는 거북이를 영어 나라에서는 두 개의 사운드로 뭐라고 그런다고요? 한 번 더. <gasps> 너무 잘했어요. 그러면 다시 한번 비교해 볼게요. Turtle. 육지에 사는 거북이는 tortoise. 잘했어요. 그 다음에는 누굴까요? <gasps> 막 도망가다가 사람이나 누가 여기를 잡으면 꼬리를 딱 자르고 도망가는? 맞아요. 도마뱀. 우리는 도마뱀 세 개의 사운드로 하는데 영어 나라에서는 두 개의 사운드래요. 선생님 입 잘 볼게요. Lizard. 여기서는 우리나라에 또 없는 L 사운드를 하는데 L 할 때는 혀끝을 윗니 뒤에 붙이고 lizard. 한 번 더 보여줄게요. Lizard. 잘했어요. 도마뱀을 영어 나라에서는 두 개의 사운드를 뭐라 그런다고요?
<gasps> 최고! 너무 잘했어요. Lizard죠? 그래서 오늘 배운 것처럼 이렇게 frog and snake 이런 친구들을 우리는 파충류, 영어 나라에서는 두 개로 그렇죠. Reptile. 너무 잘했어요. 자, 그리고 끝나고 난 다음에 여러분이 그림도 보고 알파벳 단어를 한 개씩 손가락으로 짚는 finger reading 엄마 아빠랑 같이 연습하고요. 에브라카데브라 선생님은 또 다음 시간에 더 재미있는 영어 단어를 여러분한테 알려주기에 찾아올게요. 그때까지 어린이 여러분 엄마 말 잘 듣고 밥 많이 먹고 친구들이랑 재밌게 놀고 다음 시간에 봐요. See you soon. 네, 오늘 에브라카데브라 선생님이랑 배운 파충류 reptile 한 개의 글자씩 여러분의 손가락으로 한 개씩 짚으면서 연습하는 finger reading 해볼게요. Reptile, frog, snake, turtle, tortoise, lizard. 잘했어요. 이제 선생님이 한국어로 말할 테니까 영어 나라 사운드를 해볼까요? 파충류는 영어 나라에서 reptile. 개구리는 영어 나라에서 frog. 잘했어요. 그렇다면 뱀은 영어 나라에서 그렇죠. Snake. 맞았어요. 바다 속에 사는 바다 거북이는 영어 나라에서 turtle. Excellent. 그럼 땅에 사는 육지 거북이는 tortoise. Excellent. 도마뱀은 영어 나라에서 lizard. 너무 잘했어요. 이제 마지막으로 선생님이 하나씩 짚으면 여러분도 손가락으로 finger reading하고 마지막으로 한번 하고 끝낼게요. Reptile, frog, snake, turtle, tortoise, lizard. 잘했어요. 에브라카데브라 선생님은 또 다음 시간에 만날게요. 그때까지 안녕.